저는 오늘 본문 말씀을 근거로 하여서 감독의 자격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여러분과 은혜 나누길 원합니다. 초대교회 당시 가르치는 일과 교인들의 생활 전반을 보살피는 일을 감독 오버시어가 맡아서 했습니다. 교회의 질서와 교회 전반적인 사업의 효율적인 진행을 위하여서 감독은 신학의 인격에 있어서나 교회 생활과 가정 생활에 있어서도 모범이 되었어야만 했습니다. 이러하기에 바울은 오늘 본문의 감독의 자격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고 있는데 오늘 본문 2절의 말씀을 우리 같이 함께 봅니다. 시작. 그러므로 감독은 책망할 것이 없으며 한 아내의 남편이 되며 절제하며 신중하며 단정하며 나그네를 대접하며 가르치기를 잘하며. 아멘. 그래서 바울은 감독은 책망할 것이 없으며 한 아내의 남편이 되며 책망할 것이 없어야 되겠지만 가정생활에 있어서도 모범이 되어야 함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남자는요, 보는 것에 약하게 되고 여자는 달콤한 이야기에 약한 것을 볼 수 있는데, 기독교의 이 감독자들은 일부 일처제의 결혼 틀 안에서 성적 순결을 지키며 가정과 결혼 생활에서 흠이 없었어야 함을 말씀합니다. 또한 오늘 본문 4절에서는 자기 집을 잘 다스려 자녀들로 모든 공손함으로 복종하게 하는 자라야 할지며. 아멘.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교회의 직분을 맡으려고 한다면 가정생활에 있어서 모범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가정생활에서 모범적이지 않으면 직분을 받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가정에서도 모범적이지 않기 때문에 자신의 직분을 온전히 감당할 수 없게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이 교회라는 곳, 한 하나님 아버지를 모시는 그러한 공동체이기 때문에, 그래서 교회에서 질서라는 것이 있는데 이를 무시하고 가정생활에서도 모범이 안 되는 분이 감독이 되어지면 어떻게 되어지겠습니까? 그러니 바울은 오늘 본문 5절 말씀 우리 같이 함께 봅니다. 시작. 사람이 자기 집을 다스릴 줄 알지 못하면 어찌 하나님의 교회를 돌보리요. 아멘.
그러므로 직분 받기 이전에 내 가정을 올바로 다스릴 줄 알아야 한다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먼저 여러분의 가정을 화평케 하고 사랑하는 아내와 남편에게 어떠한 이야기로 어떠한 사랑으로 다가가야 하겠습니까? 사랑의 언어로 또 서로를 존중해 주고 인정을 해 주어야 하는데, 잘못된 예로 아이고 인간아, 너는 왜 그것밖에 하지 못하느냐, 너는 그래서 안 돼, 그러면서 자신의 너희 어머니와 아버지 이런 족보까지 나오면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아름다운 가정, 믿음의 가정의 유산을 우리 모든 자녀들에게 물려줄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 바울은 본문 2절에서 감독의 자격 조건으로 절제하며 신중하며 단정하며 라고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기 자신의 이 셀프 컨트롤, 절제할 수 있으며 멈출 수 있을 때 멈추지 못하고 자기가 하고 싶은 말 다 하는 분이 어떻게 감독이 될 자격이 있겠습니까? 당연히 이런 사람이 감독이 되면 안 되는 것을, 절제할 수 있어야 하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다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신중하며, 당연히 신중해야 하는데 리더가 신중하지 않으면 누가 힘들어지겠습니까? 본인 자신도 힘들어질 뿐만 아니라 함께 사역하는 분들도 힘들어질 수 있기 때문에 매사에 신중해야 함을 일깨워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단정하며 내 스스로 주님 앞에 드려지는 나의 오늘 옷차림만 보아도 우리는 그것을 알 수 있는데, 앞에 나와서 인도하고 기도하는 분이 슬리퍼 신고 막 나시티 입고 주님 앞에 나아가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없게 됩니다. 단정하게 어떻게 주님 앞에 가장 거룩하게 정결하게 드려지는 이 장소에 어찌 주님께 우리의 마음대로 나아갈 수가 있겠습니까? 가장 구별된 모습으로 나아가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쉽게 예를 들면 설명드려서, 만약 여러분과 미국 대통령과의 미팅 약속이 있다라고 가정을 한다면 집에서 여러분들이 입으시는 편안한 복장으로 대통령을 만나지는 않으실 것입니다. 그래도 가장 깨끗한 옷으로 입고 만나게 될 것인데, 하물며 직분의 옷차림과 우리의 삶의 태도가 얼마나 단정해야 하는지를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교회에 오시는 분들이 젠틀하고 나이스한 그런 분들만 계시면 정말 좋을 텐데, 우리 전 세계에서 가장 비싼 도시이고 가장 바쁜 도시에 그런 강인함으로 이곳에 모이는 분들이기 때문에 그러한 분들을요 믿음으로 일깨워 주시려고 한다면 먼저 내 자기 자신의 이 셀프 컨트롤로 절제할 수 있으며 내 스스로를 잘 싸워서 이길 수 있으셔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9장 25절에 이기기를 다투는 자마다 모든 일에 절제하나니 그들은 썩을 승리자의 관을 얻고자 하되 우리는 썩지 아니할 것을 얻고자 하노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여러분 스스로에게 질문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썩을 것에 욕심을 내어서 시간을 허비하고 있는가? 아니면 썩지 않을 것에 관심을 갖고 욕심을 내어서 믿음으로 성령으로 내 자신을 쳐서 복종하며 순종하며 주님 앞에 믿음으로 드리며 나아가고 있는가? 그래서 오늘 본문에 나오는 감독은요, 내 언어하고 지금 나의 행동하고 그것이 일치가 되어야 하는데 이것이 쉽지 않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강조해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 본문 2절 하반절에서는 나그네를 대접하며 가르치기를 잘하며, 현대인의 성경에서는 남을 잘 대접하며, 여러분은 얼마나 다른 사람을 대접하기를 원하고 계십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 교회의 많은 성도님들은 대접하기를 좋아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 교회의 비전처럼 잘 먹여주는 교회, 그래서 나의 집을 오픈하고 다른 분들을 대접할 때에 우리는 또 다른 하나님의 섭리를 경험하게 되고 또 다른 손길을 통해서 또다시 나에게 베풀어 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런데 반대로 대접하기를 싫어하고 자신을 위해서 아끼고 아끼고 그렇게 써보지 못한 사람은요, 하나님께서요 다른 방법으로 자신이 쌓아둔 것을 빼앗아 거두어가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주신 그 직분과 자신의 그 맡겨진 사명을 그분이 잃어버렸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나에게 주신 것들, 왜 지금 나에게 그것을 허락하셨고 나에게 주셨는지, 우리는 인생을 살아가면서 그것이 빨리 깨닫게 되어진다면 나의 것이 내 것이 아니라 우리의 교회의 비전대로 아낌없이 나누어지며 오병이어의 기적처럼 베풀 수 있는 영적인 축복을 여러분 모두가 받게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 말씀은 감독자에게만 말씀해 주는 것이 아니라 로마서 12장 13절에도 성도들의 쓸 것을 공급하며 손 대접하기를 힘쓰라. 베드로전서 4장 9절에 서로 대접하기를 원망 없이 하고. 아멘. 그래서 다른 사람을 위해서 내 마음에 문이 열려져 있어야 하고, 그러면서 2절 맨 마지막 부분에 가르치기를 잘하며, 여러분 무엇을 해야 한다고 여러분에게 말씀하고 있습니까? 나에게 직분을 주셨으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지금 나의 신앙의 현주소가 냉철하게 잘못된 부분들이 있다면 나의 삶의 믿음이 어떻게 드려지고 있는지를 잘 깨우쳐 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나에게 필요한 부분 잘 가르치기를 지금 좋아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인가? 이 부분에 대해서 내가 뭘 알아야 가르칠 수 있기 때문에 먼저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깨닫게 되면 자기 자신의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받게 될 뿐만 아니라 올바른 길, 생명의 길을 이 시대에 누구를 통해서 가르치며 전하기를 원하시는지 그것을 여러분 스스로에게 말씀하면서 깨달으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실 오늘 본문 말씀, 우리 1절의 말씀 다 같이 함께 보겠습니다. 시작. 미쁘다 이 말이요 곧 사람이 감독의 직분을 얻으려 함은 선한 일을 사모하는 것이라 함이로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직분을 얻기 위해서 선한 일을 사모하고 그 자격을 갖추셔야 하는데, 나에게 준비되어 있지 못한 부분들이 있다면 철저히 주님 앞에 십자가의 은혜, 성령의 불로 회개하셔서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신 그 직분과 내가 지금 선한 일을 사모하고 있지 않다면 그 부분에 대해서 예수님과 여러분들과의 그 관계에 있어서, 사랑에 있어서 문제가 있는 것일까요? 없는 것일까요? 예수님께서 여러분에 대한 관심, 구원의 약속은 변함없으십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해 주고 있는 나의 이런 노력과 훈련, 준비가 되어 있지 않는다면 예수님을 향한 나의 사랑, 나의 열정이 변질되어 수 있기 때문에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나는 지금 무엇을 사모하며 살아가고 있는가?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놓치시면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쉽게 설명드리면 남자와 여자가 결혼해서 사랑하게 되면 결혼해서 생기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자녀가 생기게 되고, 자녀를 갖게 되면 부모로서 자녀들에게 가장 좋은 것을, 가장 좋은 길을 인도하게 됩니다. 마태복음 7장 9절과 10절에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 하는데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 하는데 뱀을 줄 사람이 있겠느냐. 친자녀라고 한다면 가장 좋은 길, 영원한 길로 인도하는 것은 당연한 것이죠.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께서 여러분들을 사랑하십니다. 믿으십니까? 믿으시면 아멘 하시길 바랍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예수님을 사랑하십니까? 그렇다면 오늘 본문에 나오고 있는 이 영혼에 대한 목마름, 사역에 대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그 사모함이 나에게, 여러분들에게 다시 솟아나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내 안에 지금 없다면 우리는 영적인 존재인데 영적으로 민감하지 않는다면 나의 영이 혼을 다스리지 못하고 혼이 육체를 다스리지 못하니까 하나님의 자녀라고 우리는 이야기하지만 자녀다운 삶을 살아갈 수 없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일깨워 주시는 것은 사역의 자리, 기쁨의 자리, 말씀의 자리를 사모할 수 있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역하다가 지쳐 보이시는 그러한 분들, 그때가 가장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사역은요, 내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주님의 능력에 공급하심으로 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사야 40장 31절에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간 같을 것이요 바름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영적인 군대는 절대 세상의 것으로 회복될 수 없습니다. 오직 주님의 것으로, 오직 주님께서 공급해 주시는 것으로 회복될 뿐만 아니라 새 힘으로 공급받으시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 7절 본문 말씀 읽고 마칩니다. 함께 봅니다. 시작. 또한 외인에게서도 선한 증거를 얻은 자라야 할지니 비방과 마귀의 올무에 빠질까 염려하라. 현대인의 성경에서는 감독은 교회 밖에 있는 불신자들에게도 좋은 평을 받아야 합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렇습니다. 교회에서 인정받으시는 분은요, 교회 밖에 나가서도 인정받게 되어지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러기에 먼저 주님께 인정받는 여러분들이 되셔서 나에게 맡겨주신 그 놀라운 은혜의 사역 가운데에 주님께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잘하고 충성된 종아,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할렐루야. 이 땅에서의 삶이 여러분 영적인 천국을 다 누리시고 내가 체험한 그 천국을 담대히 선포하는 귀한 복되고 하루 될 수 있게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귀한 말씀으로 하나님의 그 귀한 자격에 대해서 말씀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2024년도 하나님 벌써 2개월밖에 남지 않은 이 상황에서 나의 믿음과 나의 신앙의 현주소를 주님 보게 하여 주셔서 과연 나는 하나님의 말씀의 자리를 사모하고 있는 자인지, 하나님의 말씀해 주신 그 영혼을 사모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 하나님 오늘도 내 자신의 말씀해 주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순종하며 하나님 앞에 죄된 모습이 있다면 회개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해 주신 것들 볼 뿐만 아니라 그것을 이 시대에 선포하며 증거하는 담대한 복음의 증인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맡겨주신 그 표대를 향하여 주님의 부르심을 향하여 나아갈 때에 이 땅에 잠자는 영혼들을 깨우게 하여 주시고, 이 땅에 하나님의 어두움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물리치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기쁨을, 하나님의 귀한 사랑을 담대히 선포하는 우리 귀한 KCQ 모든 성도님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의 귀한 사랑 가운데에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